덥더비를 이야기하는 다양한 시선, 우리는 답답이들입니다. 그 스타덤 십이월 스케줄을 어, 이미지를 올려주셨네요.
네.
그러면서 어, 강행군이었다. 더 타이트한 일정을 갖고 있었다. 그러면서 이제 팬들의 불만도 상당히 높다. 지금 스타덤 상황이 못같이 굴러가고 있다.
지금 이 표를 봤거든요?
네네.
야, 주 오 일이냐, 씨발? 주 오 일째네, 이 새끼들?
<laughs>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은 스타덤의 경우에는 약간 일정표를 볼 때 참고해야 되는 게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알다시피 도쿄에서 진행되는 경기, 주말 경기가 일단 있고, 그리고 뭐 지역에서 하는 투어 경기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가 파란색으로 표시된 타단체 참전 경기, 그러니까 예를 교류전, 교류전 기간이 있고, 그리고 이벤트라고 했어요. 근데 이벤트는 선수들이 경기를 뛰는 경우도 있고 그냥 사인회 내지는 악수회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확실히 십일월 말과 십이월 첫 주가 진짜 선수들에겐 지옥 주간이 맞았어요. 왜냐면 알다시피 도쿄에 있었던, 도쿄에서 하는 주말 경기가 일단은 바로 있었고, 특히 이십육 일은 더블헤더였어요. 예, 도쿄 여러 이유 때문에 더블헤더로 경기를 했어요.
자, 십일월 이십육일 말하는 겁니다.
쇼매치를. 네, 십일월 이십육일은 거의 더블헤더로 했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오, 육, 칠 투어 기간이었고, 그리고 이제 당연히 구 일, 십 일, 그리고 십칠 일, 이십삼 일, 그 이십오 일은 스타덤이 고라쿠엔이었어요. 이십사 일 신일본이 고라쿠엔이고, 그러니까 확실히 스타덤 입장에서도 십이월은 여기도 게다가 이제 아이더블유피 위민스 경기라든가 이제 이 몇몇 경기가 이제 래킹 오프닝 경기로 다크매치라든가 편성이 되게 되니까, 하, 그쵸. 십, 내년 일월 삼일하고 사일이 확실히 그게 맞죠. 십일월 사일, 일월 사일은 또 그 래킹이고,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되게 강행군이에요 지금 이게. 맞아요. 강행군은 맞아요. 투어 기간까지 겹쳐서.
그래서
근데 문제는 오히려 지금 이 프런트들이 약간 문제라는 얘기가 많죠. 그러니까 선수들은 솔직히 말하면 경기 수가 많건 적건 어떻게든 경기를 뛸 수 있으면 경험치 상승에는 좋아요. 문제는 뭐 이미 일본에서도 많이 이미 터져나온 얘기지만 이미 지금 현재 제작진이 할 수 있는 로시 오가와라든가 뭐 밀라노 에이티 코치라든가 몇몇 인원들이 내용이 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시로드 측 본사하고 먼저 첫 번째, 두 번째 스타덤 제작진들 안에서 어.
음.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이 내용이 지금 생기면서 몇몇 선수들은 좀 일정이 몰빵돼서 받는 감이 있고, 반대로 일정을 못 받는 선수들도 있고, 그리고 제일 지금 제일 치명적인 거는 한동안 지금 에이, 스타덤이 이제 신일본 이제 부시로드 산하로 들어가면서 좀 그렇지만 교류전이 적어졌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티제이피유라든가 액트레스 걸즈라든가 뭐 그런 타단 여성 단체들끼리 하는 교류전의 기간이 어, 많이 줄거나 없어졌죠. 다 자체 투어로 돌리고 했으니까.
음.
어. 왜냐면 교류전을 하면 그래도 선수들이 몇몇은 쉴 수가 있어요. 차라리.
자, 어, 어,
어. 근데 지금 못 쉬는 엔트리가 나왔다는 건 다 지금 투어로 몰빵됐다는 거고, 그리고 이 악수의 이벤트도 지금 이렇게 주를 이렇게 타이트하게 안 잡, 안 잡았거든요. 옛날에는. 보세요. 이십 일하고 이십팔 일 이벤트가 잡혀있잖아요. 악수에 포함해서 사인회가 이십 일, 이십팔 일로 잡혀있잖아요.
아니, 이게, 이 많은 얘기를 축약해서 지금 표현을 하자면, 떡더비도 지금 말이 많죠.
어. 네.
경기가 많은 걸로. 그래서 티케이오 쪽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수단인지 이것도 재정 감축의 일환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향후 우리 이렇게 지역 돌아다니면서 하는 하우스쇼를 줄일 수도 있다 라는 계획을
예. 응. 음.
음.
발표를 했어요.
음흠.
반대로 가고 <laughs> 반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까도
아, 스타덤이 그 또 완전 반대로 가고 있다.
예.
음.
그러니까 제가 초반에도 얘기를 했다시피 사람 이꼬르 기계예요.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부둥부둥 살쪘다가 이게 점차 점차 골격이 갖춰지면서 뭐 요즘은 뭐 의학의 의술의 발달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축구 선수들의 경우에는 삼십 대까지도 전성기를 가질 수 있고 사십 대부터 뭐 aging curve가 오고 뭐 이런 게 있다고는 하지만
아, 아. 예. 음.
걔네들은 공을 쓰잖아. 사람 대 사람이 직접 부딪히는 것도 아니고.
음.
아니, 물론 부딪히는 그런 뭐 몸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근데 어쨌든 몸을 쓰잖아.
많이 써?
그 아니 잠깐만, 이 어, 예, 이건 그래도 좀 쓸 쓰는 거죠.
그러니까 선수들끼리의 몸싸움이라든지 뭐 헤딩이라든지 발 쓴다든가 하는지
있기는 하지만,
음.
프로레슬링의 경우에는 어떠한 도구, 즉 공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 사람 대 사람이 직접적으로 부딪...
몸으로 합을 맞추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아니 진짜 몸으로 부딪히는 그런 게임이니까, 그런 스포츠 뭐 그런 그런 거니까.
예. 뭐 체계적인 관리가 잡혀있지 않으면은 다치기가 십상이거든요. 오죽했으면 맨날 내보내는 게 Don't try this at
예, 예.
어.
그거 내보내고 앉아있는 애들이.
그러니까 지금 저도 이렇게 보면서 아까 메탈러님이 십이월 일정표를 보면서 저도 그래서 오히려 지금 약간 경쟁단체 할 수 있는 티제이피더블유 쪽의 일정표를 같이 보고 있거든요. 근데 티제이피더블유의 경우에는 십이월 육일 경기는 제가 위워크에서 얘기를 했어요.
자, 추격해 주세요.
그 경기를 빼면은 거기, 여기는 일요일 경기밖에 없어요. 티제이피더블유는. 그러니까 혼성 경기만 디디티에서 토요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 차라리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
그렇게 했는데 경기가 일요일 경기 세 번 하고 금요일날 투어 경기 한 번, 십사일날 투어 경기 한 번, 육일날은 저번에 사카자키 유카 졸업 경기에서 투어 경기 한 번 해서 이렇게 총 여섯 번만 경기했어요.
네.
그래, 차라리 저런 게 나을 수도 있어. 그냥.
근데 스타덤은 최근에 전국 투어를 삼 일 연속으로 했다는 게 문제입니다. 오, 육, 칠 연속으로.
음. 음.
거, 예.
아무튼 이 얘기는 조금 더 하면은 일단 이 사람도 갈피를 전혀 못 잡고 있기
음.
어, 그리고 조회수도 안 나올 거예요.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한번 더 얘기를 해보죠. 랭킹 때 한번 더 얘기를 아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예.
어 그리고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펑크에 대한 댓글 두 개만 다 할게요.
네.
너무 시간이 많이 갔어.
어, 토니아님 댓글. 펑크 돌아와서 일단 장점. 구 년 묵힌 이천십일 머인뱅과 이천십삼 썸슬의 꿀잼 경기를 볼 수 있다. <laughs> 자, 근데 일공팔팔 구칠사칠님이 오늘 단 댓글입니다. 펑크 지난번 러에서는 I'm home 이라더니 어, 스맥에서는 오리지널 폴 헤이먼 가이 드립 쳤네요. 지가 오리지널도 아니면서.
예, 오늘 와가지고 얘기하면서 이제 뭐 블러드라인에 대한 욕을 하면서 블러드라인 뭐 니네들이 폴과 갈, 폴하고 같이 뭐 얘기하는 모양인데 지랄하지 마라.
어?
내가 오리지널 폴 헤이먼 가이다.
아하.
폴은 진정한 내 wise man, wise man이었다.
대단하다.
어, 기, 너무
오케이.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기억, 기억 세탁을 너무 하셨는데? <laughs>
브록 레스너가 먼저 아니냐?
그러게요.
<laughs> 아.
브록 레스너가 먼저야, 이 정도면.
<laughs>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서 오늘 펑크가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는 내 미래에 대한 결말은 월요일 밤에 볼 수 있다.
네.
즉 로로 갈 수도, 로로 가는 게 거의 확정이라고 봐야 되죠.
아, 자기는 러로 간다? 아하.
왜냐면은 자기도 레슬매니아의 메인 이벤트를 장식하려고 여기 왔다라고 오늘 세그먼트 중에 직접 언급을 했는데 그 말에 따라서 확 미래를 예상해보면은 느, 저희가 지난주에도 얘기했잖아요.
네네.
레슬매니아 데이 원의 메인 이벤트는 CM펑크 대 세스 롤린스가 될 수밖에 없어.
원한, 원한 경기. <laughs> 원한 해결 쇼매치.
어. 이거 원한, 원한이 쌓여있으니 결국에는 이걸 풀 수밖에 없죠.
음. 게다가 이 원한은 각본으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진짜, 진짜 찐 원한. 유에프씨에서 볼 법한 찐 원한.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본인은 월요일 조에 남아있을 거고, 근데 씨엠펑크도 얘기하는 것처럼 나도 <laughs> 걔네 꼴보기 싫다.
음.
블러드라인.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이 댓글만 꼽으면서 끝내겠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 한국의 떡더비가 생방송으로 전환을 한 이후 위성 문제는 매년 터지네요.
망.
처음, 어, 이번 주에 스맥이 영국 화면 스트리밍 잘 나오는 거 보면 한국 위성만 개판인 건지.
<laughs> 오늘 날씨가 흐렸니?
뭐 구름이 많긴 했죠?
얘네는 구름 낀 날에만 씨발 이지랄이야. 서바이버 시리즈 때도 구름 껴가지고 난리치지 않았냐?
어, 그랬었구나.
아마 아니 서바이버 시리즈 근 그, 이천십팔 서바이버 시리즈 언제야?
이천십팔 년은 모르겠고 일단 자, 최근 서바이벌 시리즈 말하는 거니?
아니 이 그
아니 이제 언제였지?
뭐 어쨌든 결론을 말하면 우리나라가 중계위성을 좀 좋은 걸 사서 쏴 올려야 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 거 왜일까요? <laughs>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우리나라로 치면 십이월, 십일월 십구 일.
아, 마, 어, 맞아, 맞아. 그때도 나, 어, 그게 맞나?
음.
그게 저기 삼십 분 정도 지연 중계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야, 얘네는 무슨 구름 껴있을 때만 위성 이지랄이야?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하면 지난번에 나체 선생님한테 물어봤던 게 이거야. 그러니까 그러면은 차라리 티케이오츠라고 그게 얘기가 돼서 만약에 네트워크 화면을 가져오면 안 돼? 막 이랬는데 그 계약이 안 돼 있다니 좀 난
그거 물어봤었어?
그거 안 물어봤었잖아.
안 물어봤었나?
그거 안 물어봤었어.
그거 우리랑 할 때 얘기했었어.
그래요?
예.
예.
미안해요. 근데 어쨌든 네트워크 화면이라도 갖고 오면 좋다는데 왜 계약에 왜 그게 없을까? 나 그게 미스터리네?
아니, 내가 찾아보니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 입력한 국민일보 오늘의 날씨 기사예요. 이때도 구름 꼈어, 이 씨발놈들. 야, 잠깐만, 오늘 날씨.
그러니까 저는 약간 우리나라 해외 스포츠 중계 이런 것 중에 좀 약간 시스템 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게, 아니 요즘은 내
이 개새끼들 오늘도 구름 조금이네. 이 씨발.
아니 그러니까 요즘은 위성 말고도 저기 이렇게 그 optical, 요즘은 이거를 다 optical 해야 돼요.
자, 오케이.
인터넷에서 중계 이렇게 하는 거 optical. 아니 그러면은 satellite가 안 되면은 optical로 해가지고 중계를 받아오는 그게 계약이 돼 있을 텐데 외국 같은 데는. 우리나라는 그게 안 돼 있어?
외국이잖아.
아, 우리 그 중계권이 다 분리돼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optical은 쿠팡, 만약에 얘 축구를 친다고 하면은 위성은 위성대로 해서 optical은 쿠팡에서 이렇게 돼, 이렇게 다 나뉘어 있는 건 사실인데 외국 같은 데 이걸 다 통합으로 관리하는 경우도 많단 말이죠.
그럼 본인이 방송사에 취직하세요. 그럼 돼.
<laughs> 화이팅!
허허.
화이팅!
아니죠. 왜냐면 이거는 더 너무 상급의 문제죠.
화이팅!
법무팀이라든가 이런데 단순히 말단 직원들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야.
그래! 형님이 딱 얘기해줬네.
나츠님이나 조경호 해설위원이나
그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네.
정승사잖아. 치안우정이나.
그러면 더더 경영진이 해야 한다는 건데 경영진이 글쎄 이거 좀 복잡하긴 하겠다. 근데 이거 왜냐면은 우리나라 법령도 생각해야 되고 방송 규정도 생각해야 되고 좀 복잡하긴 하겠네.
그렇다니까. 내가 저번에도 그랬잖아. 그럼.
응.
그래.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그래?
아 근데 좀 약간은 좀 궁금하긴 하다. 이거 왜 optical까지 안 했는지.
물어봐! 물어봐! IB스포츠 강남에 본사 있어요.
그러니까
가봐!
아니 왜 satellite만 계약을 했어요? 막 약간 얘기 물어보고 <laughs>
가봐! 그러니까. 아니면 과학, 뭐야, 과학, 아, 걔는 아직 과학기술통상부냐?
과학기술정보통신 뭐시기? 거시기?
어, 거기 가서 물어봐.
아니면 저기 아 그래 방송통신위원회 괜찮다. <laughs>
가서 동관이나 누구 김홍일 씨 만나봐. 물어봐.
동아리 나갔어요.
아, 공, 김홍일 씨 만나서 물어봐.
<laughs>
IB스포츠 그 해설 왜 그러, 뭐야, 그거 왜.
그래 형이 청문회 하면 되겠다.
그분 청문회도 안 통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형님이 하면 되겠네.
<laughs> 어, 물론 제가 방통위 위원장 하면은.